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매거진 최정필 기자입니다. 저희는 오늘 폭스바겐이 드디어 가지고 온 대형 SUV 아틀라스 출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있는 거는 영종도 파라다이스 시티 옆에 있는 스튜디오 파라다이스라는 곳이고요. 폭스바겐이 이 차를 가져오겠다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오래전부터 했었는데 좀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됐습니다. 폭스바겐이 원래 이 차를 가져오려고 했을 때는 5T라고 해서 T록, 티구안, 아틀라스 이렇게 T자가 들어가는 그런 모델들로 좀 5가지 좀 라인업을 구축을 해서 새로운 요 포트폴리오 제품군을 가져가겠다라고 주장을 했었던 건데, 이제 아틀라스가 마지막을 마무리를 하는 그런 가장 큰 사이즈의 모델이었거든요. 그런데 출시가 조금 늦게 되었습니다. 사실 아틀라스는 독일에서 판매를 하는 모델은 아니고 미국에서 만들어서 미국에 판매를 하려는 미국 전략 모델입니다. 뭐 설계 자체는 독일에서 하기는 했는데 미국에 타겟이 맞춰져 있는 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투아렉하고는 모델에 대한 성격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조금 겹칠 수가 있는데 세세하게 파고 들어가면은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다르기는 합니다. 투아렉은 어쨌든 폭스바겐의 플래그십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럭셔리한 거, 편리한 거, 그리고 좀 더 성능적인 거, 이런 것들을 좀 강조를 하는 반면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과 같이 타고 다니는 좀 편의성, 공간 활용성 이런 것들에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최초 출시는 2014년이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디자인의 모델은 2024년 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말은 아니었어요. 2024년에 출시가 된 2차 페이스리프트 페페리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글로벌 시장이라든가 미국 시장에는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2025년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 2세대 모델이 중국형으로 먼저 좀 출시가 됐습니다. 아틀라스 프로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된 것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조만간 미국에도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차를 몇 대나 가지고 올 수 있을지, 그리고 이 차가 구형 직전에 끝물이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어떻게 시장에 설득을 할 수 있을지가 좀 궁금한데 대답은 회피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팔고 싶은 차인데 많이 가져오진 못했구나, 혹은 또 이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이 밑 바탕을 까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모델로 가져왔구나 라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폭스바겐이 최근에 꾸준하게 하고 있는 여러 가지들이 좀 많이 적용이 됐다라는 생각은 좀 많이 드는 게, 일단 지금 야외에 있는 차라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지금 이 부분에 이제 illuminated 로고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요 테두리 실루엣 따라서 폭스바겐의 현재 사용을 하고 있는 저 뒤쪽에 있는 저 로고 같은 거거든요. 저런 형태로 빛이 들어오게 되는 그런 illuminated 로고도 사용이 됐고요. 라디에이터 그릴 위를 지나가는 디귿자로 꺾여서 위쪽으로 쭉 지나가게 되는 라이팅 그릴, 그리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R라인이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R라인 그릴까지 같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좀 그동안에 국내에 출시가 됐었던 다른 폭스바겐 모델들하고는 이미지 자체가 좀 많이 다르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illuminated lighting이라든가 로고라든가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하면서도 크롬의 라인 같은 것들도 그릴 아래쪽도 그렇고 사이드 쪽도 그렇고 범퍼 하단 쪽도 그렇고 그런 그릴 크롬의 그릴 요소들, 디자인 요소들을 많이 적용을 해준 것들을 좀 볼 수가 있는데, 그러면서 나름의 고급감 많이 꾀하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느낌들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측면에서 보시게 되면 확실히 투아렉하고 좀 비슷한 느낌의 굉장히 커다란 사이즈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것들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5m 95, 5095mm 정도였을 겁니다. 그래서 동급 대비 작게는 30, 길게는 130mm가 더 긴 가장 큰 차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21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보시게 되면 지금 펜더 위쪽 라인부터 해서 캐릭터 라인이 도어 쪽까지 쭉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죠. 전체적으로 차가 더 높고 크고 그런 느낌들을 많이 강조를 하려고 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 또 가족들을 위한 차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널찍널찍한 그런 요소들을 많이 사용을 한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어 하단부 같은 경우에도 크롬의 라인이 적용이 됐는데, 그런 것들을 봐도 차가 전체적으로 더 높다, 그러니까 공간이 더 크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들을 많이 강조를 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링컨이나 포드 이런 데서 많이 사용을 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되는 그런 굵직굵직한 면들, 그리고 굵직굵직한 크롬의 라인들이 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 차가 미국 시장을 타겟으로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차의 경쟁 모델이 포드의 익스플로러 아니면은 링컨의 에비에이터 같은 것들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맞춰서 미국 시장의 그런 취향을 좀 많이 반영을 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도 안쪽에 보시게 되면은 그래픽 같은 것들이 폭스바겐 그룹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그런 그래픽 요소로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델 레터링 같은 경우에도 이 크롬 라인 쪽에 위쪽으로 부착을 해준 그런 모습들도 볼 수가 있죠. 기본적으로는 4모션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주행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조만간 있을 시승회에서 좀 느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배기구가 가짜예요. 사실은 이건 뭐라고 할 만한 요소는 아니긴 한 게, 최근에 나오고 있는 차들이 대체로 이런 형태를 좀 취하고 있죠. 그리고 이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EA888 2리터 가솔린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의 powertrain의 조합 자체가 뭐 고성능 이런 것들보다는 굉장히 효율적이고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서도 이제 아래쪽에 요 트레일러를 끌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적용을 해 줬습니다. 그래서 한 2.8톤 정도, 2.5톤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한 2.8톤 정도의 견인력을 갖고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의 공간이 2열 시트, 3열 시트 어떻게 접는가에 따라서 상당히 좀 차이가 나게 되는데, 3열 시트까지 다 펼쳤을 때는 이제 한 580리터 정도, 3열 시트는 옆에 케이블을 당겨서 시트를 밀어주면은 접히게 되는데, 2열 시트, 3열 시트를 접었을 때는 한 1700리터 정도, 지금 2열에는 환카 광영이 앉아 계신데 2열 시트까지 접게 되면은 한 2700리터 정도 되는 거의 3000리터에 가까운 그런 트렁크 용량을 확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광영이 지금 시트를 잠깐 접어주셨는데 2열 시트를 저렇게 하면은 3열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구성을 갖추고 있어요. 광영 도망가는 거 아니지?
다 접어줄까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네.
지금 보면은 차가 상당히 깊어요. 그래서 트렁크가 굉장히 깊기 때문에 트렁크를 활용을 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 신경을 많이 쓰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3열 시트에도 저쪽에 지금 살짝 보일 텐데 USB-C 타입 충전 포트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활용도 자체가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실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듬직하고 평범하면서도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되어 있는 그런 실내 공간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기존의 폭스바겐 모델들에서 볼 수 있었던 floating 타입의 저 디스플레이라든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 R라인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그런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폭스바겐 로고라든가 실내에 적용되어 있는 이런 우드 트림 같은 경우에는 고급스럽다기보다는 조금 더 고풍스럽고 편안한 느낌을 주는 그런 요소들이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깔끔하게, 그리고 하만 카돈이라든가 지금 뭐 시동이 꺼져 있어서 안 보이긴 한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런 것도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상당히 쓰기 편한 그런 구성 요소들, 그리고 폭스바겐 최근에 출시됐었던 모델을 타봤거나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좀 공감을 하실 만한 큼직한 화면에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MIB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사용상에 있어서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다라는 거, 그런 뭐 생각들이 좀 들게 만드는 그런 구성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것만 보면 조금 작아 보일 수 있는데 결코 작지 않아요. 차가 워낙에 좀 큰 편에 해당을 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도 좀 두껍게 들어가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있어서 그런 건데, 결코 작은 사이즈의 디스플레이는 아니라는 거 좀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차의 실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착좌감이나 그런 것들도 생각보다는 좀 편하네요.
사실 그동안에 폭스바겐 브랜드를 이야기를 하면서 자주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폭스바겐이 자꾸 프리미엄 브랜드인 척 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사실 폭스바겐 브랜드는 지극히 대중형 브랜드거든요. 그런데 폭스바겐이 자꾸 이런 럭셔리의 느낌을 내려고 한다라는 게 좀 반발심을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이 아틀라스는 좀 오히려 잘 어울리게 만들어놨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2열 시트도 아래쪽에 별도의 컨트롤러 공간, 그리고 아래쪽에도 USB-C 타입 충전 포트가 두 개로 추가로 장착이 되어 있고, 위쪽에 보시면 굉장히 큼지막한 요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제 저 유리 sunshade 수동형으로 되어 있는 거긴 하지만 같이 되어 있는 것까지. 그리고 이제 6인승, 7인승 두 가지가 있는데 1열하고 3열은 시트 두 개씩 들어가 있는 걸로 되어 있고요. 2열 시트가 벤치 타입이면은 7인승, 그리고 이렇게 벤치 타입이면은 7인승, 두 개가 분리가 되어 있으면 6인승이에요. 그런 식으로 나뉘어진다는 거 오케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대도 상당히 좀 공격적으로 나왔고, 팰리세이드 가솔린 그리고 이 익스플로러 두 가지 모델을 좀 타겟으로 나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격대가 6인승과 7인승에 따라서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6인승 모델이 6,848만 6천원으로 조금 더 비쌉니다. 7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6,770만 1,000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거든요. 팰리세이드가 가솔린 모델을 기준으로 해서 풀옵션을 하게 되면 한 6,500만원대 정도, 6,500, 6,600 정도가 될 것 같고, 팰리세이드가 풀옵션을 하면은 한 7천만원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가격대가 실제로 풀옵션을 해서 선택을 하는 경우보다는 적당히 추가를 해서 구매를 하시는 비용 비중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을 해본다면은 팰리세이드 가솔린하고 비교를 하기에는 조금 비싼 가격, 하지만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하고는 좀 비벼볼 만한 가격, 그렇게 좀 설정을 한 것 같습니다. 물론 하이브리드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연비 차이가 있어서 이거는 그냥 가솔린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 비교 대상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쨌든 그 모델들을 타겟으로 해서 출시를 했다라는 생각은 지우지 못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폭스바겐의 새로운 대형 SUV 아틀라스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따가 이번 주 중에 시승회가 있기 때문에 또 시승을 하면서 간단하게 좀 경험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 경험을 해보면서 아틀라스가 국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다시 한번 판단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조만간 다른 시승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